이것은 부산 지하철 시립미술관역에서 일어난 실화이다. 나는 그곳에서 지하철 공익근무를 하고 있었다. 사람들이 뛰어내리지 못하게 안전요원을 담당하거나 무임승차하는 사람들을 단속하는 일이 나의 일이었다. 하루는 평소처럼 지하철역에 사람들을 보고 있는데 일 번 승강장 쪽에서 검은색 옷을 입은 한 여자와 아이가 손을 잡고 서 있었다. 그들은 반대편 지하철역만 바라볼 뿐 이동도 없이 서 있었다. 굳이 서 있지 말고 뒤에 앉아서 기다려도 될 텐데. 열차 오면 바로 타고 가겠지. 나는 별 생각 없이 역무실로 올라갔다가 막차가 올 시간에 한 번 더 역에 내려갔다. 시립미술관역은 이 호선의 끝쯤에 있어서 밤에는 사람이 거의 없는 편이었다. 그날도 그랬다. 막차 타는 사람들을 마지막으로 확인하기 위해 역을 걷고 있던 도중 나는 그 자리에 멈춰섰다. 아까 봤던 그 여자와 아이가 다섯 시간이나 지난 지금까지 아무런 표정과 자세 변화도 없이 그 위치 그대로 서 있던 것이다. 뭔가 오싹함을 느낀 나는 거리를 두고 역무실에 전화를 걸었다. 형, 저 현철인데요. 지금 씨씨티비 보고 있어요.
씨씨티비? 어, 왜?
형 지금 저 보이죠?
어, 여기 보이네. 너 혼자 서 있는데? 언제 올라와?
아, 혹시 지금 형 화면에 어떤 여자랑 어린애 한 명 안 보여요?
뭔 소리야. 그쪽에 너밖에 없어. 아, 빨리 와.
혹시나 전화기에 대고 형 제 앞에 귀신 있는 것 같아요. 와서 도와주세요. 라고 외치면 귀신이 고개를 돌려 쫓아올 것 같아 무서움을 참고 태연하게 전화를 끊었다. 아무리 눈을 비비고 다시 봐도 여자와 아이는 그대로 서 있었다. 심장이 미친 듯이 뛸 정도로 무서워서 걷지도 못하고 벌벌 떠는 찰나에 취객 한 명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왔다. 나는 사람이 너무 반가운 나머지 막차가 끊겼다고 거짓말을 하고 부축하는 척 데리고 올라갈 생각이었다. 그런데 마침 막차가 도착했다. 그 여자와 아이는 마치 떠다니는 것처럼 열차 안으로 들어갔다. 그리곤 고개가 서서히 뒤로 꺾이기 시작했다.
그 싸늘한 시선과 눈을 마주치자 그녀는 입이 찢어질 것처럼 웃기 시작했다. 나는 그 이후로 기억이 없다. 그리고 지금까지도 지하철역 근처는 가지도 못한다.